찾아가는 교육을 통해서 많은 계층의 분들을 만나뵐 수 있었고 그 분들이 제 수업을 통해서 점차 나아지는 모습을 보면서 뿌듯함을 많이 느꼈습니다. 많은 분들이 앞으로도 이런 수업을 통해서 더 나아지는 삶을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디지털 배움터 서포터즈로 여러 교육생들의 디지털 역량 수준이 향상되는 걸 보면서 정말 보람을 느꼈고 이러한 사업에 저도 동참할 수 있었다는 거에 큰 뿌듯함을 느꼈습니다.
안녕하세요. 의정부시 평생학습원 황종현입니다. 올해 디지털 역량 강화 교육을 통해서 시민분들이 많은 정보와 디지털과 관련된 교육을 받으실 수 있었다는 점에 대해서 매우 유의미한 시간을 보냈던 것 같고요. 내년 한 해 동안은 올해 경험을 토대로 해서 보다 나은 서비스와 체계적인 교육으로 시민분들께 다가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의정부에서 디지털 교육을 받은 정윤정이라고 합니다. 21년도에도 변함없이 코로나로 인해서 강의 활동에 많은 제약이 있었는데요. 이번에 디지털 교육을 통해서 줌 활동이나 온라인 구글 미트 활용법을 배울 수 있어서 많이 유익했습니다. 그것을 통해서 비대면 교육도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었고요. 또 그 밖에 PPT 활동이나 나만의 콘텐츠 작성 방법도 배울 수 있어서 이후에도 많은 쓰임이 있을 것 같아서 제게 많이 유익한 수업이었습니다. 계속해서 배우고 싶은 마음이 있고요. 화이팅입니다.
안녕하세요. 작년에 이어 올해도 디지털 배움터를 운영하게 되었습니다. 작년보다 올해 더욱 많은 프로그램들을 준비하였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경기 디지털 배움터 응원합니다. 기대할게요.
올 한 해도 디지털 배움터에서 행복을 찾아드립니다.
경기 디지털 배움터
응원합니다.
올해도 잘 부탁드립니다.
올해도 잘 부탁드립니다.
경기 디지털 배움터 응원합니다.
경기 디지털 배움터 응원합니다. 경기 디지털 배움터 응원합니다.
경기 디지털 배움터 기대해주세요.